오, 추운데? 애기? 애기가 추운데? 콧물 질질 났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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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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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거기 젖인데요. <laughs> 여기 저 엄마인 줄 알고. <laughs> 젖인 줄 알고. 그 no milk. 와, 몽골이다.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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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추워. 아, 몽골. 아, 추워. 그리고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아니, 여러분, 제가 비행기에서 내려가지고 돈이 안 뽑혀가지고 1시간을 고생했거든요. 1시간을 넘게 고생했는데 카드 결제는 되네요. 아니, 왜 출금은 왜 안 되는 거야? 저는 이제 1시간을 달려가지고 이제 몽골 내부로 들어갑니다. 와, 여러분 진짜 돈 뽑아가지고 오세요. 저처럼 고생하고 싶지 않으면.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몽골입니다. 캐리어 누가 안 가져가겠지? 아니, 제가 여기 공항에서 열심히 돈을 뽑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근데 돈을 못 뽑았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ATM기 가가지고 돈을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유니온페이는 된다고 써있긴 한데. 아, 열받아. 돈 왜 안 뽑히는 거야? 완전 큰일 났어요. 돈을 한 푼도 못 뽑았어요, 결국에. 아, 어떡하지. 멘탈이 나간다. ATM기랑 ATM기는 다 가봐야겠다. 아, 여러분, 저 계속 똑같은 ATM기에서 도전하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웃기게도 계속 하니까 돼요. 계속 하니까 돈이 뽑혀요. 완전 어이없어. 여러분, 몽골에서 돈 안 뽑히면, 어? 뭐야, 또 안 뽑혀 이번에. 왜 또 안 뽑혀? 진짜 어이없네. 와, 씨, 그래도 20투그릭 일단 뽑았습니다. 20투그릭이면 한 8만 원? 한국 돈으로 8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테를지로 넘어가서 게르 체험을 하러 갈 건데 기사님이 어딘지 소통이 지금 안 돼요. 그래서 기사님한테 일로 와달라고 지금 말해달라고 요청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말을 대신 해주시고 계십니다. 저는 그럼 기사님을 기다리는 동안 여기서 쇼핑을 해야겠어요. 여러분, 제 캐리어 보이시죠? 몰래 저기다가 놨어요. <laughs> 여러분, 아니 몽골 와보니까요. 혹시라도 현금을 쓸 일이 있으신 분들은 한국 돈을 가지고 온 후에 이제 여기 몽골 와가지고 교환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여기 돈 출금이 잘 안 됩니다. 아, 맞다. 감자. 감자 사라던데.
Hello.
Hello.
Me.
아,
Hi, hello. <laughs> 그거 potato.
My name is Ulzi.
을제?
Ulzi.
을제?
Hey.
Hello. 그 potato. Potato. 아, 발라. 감자. 건강해 보이는 이 흑감자. 흑감자로 사야겠다. 이거, 아!
Юутага
Thank you.
юмда тийглээд унаад энэ одоо яагаад
아, 민망해.
согт.
아니, 제가 캐리어를 여기 밖에다가 놓고 갔는데 저기 캐리어가 안으로 들어가 있네. 아니, 몽골 사람들 너무 친절하다. 이거 me 캐리어. <laughs> Me 캐리어. 자, 이제 저는 간단하게 쇼핑을 하고 어디로 갈 거냐. 이제 테를지로 갈 거예요. 저의 게르로. 저의 게르로 갈 겁니다. 어머, 얘는 뭐냐? 어머머머, 어머머, 안 피해. 기사님이 게르 도착하면 마트 나갈 수가 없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마트에 데려다 주셨습니다. 한번 마트에서 간식거리 좀 이것저것 사놔야겠어요. 귀여워. 안녕. 왜 이렇게 크지? 넌 누구네 강아지니? 넌 누구네 강아지니? 안녕. 여기는 진짜 마트가 짱 크네요. 그래, 이런 데에서 사야지. 최고다. Hello, is this?
혹시 한국 사람이에요?
네. 혹시 제가 지금 게르 가는데 살 만한 거 있나요?
할만한 건
네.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thank you. 아, 마지막으로 게르에 수건 있나요?
No.
아, no? 오케이, thank you. 다행이다. 게르에 수건이 없대요. 그러면 수건을 2개 살까? 수건 2개 사야겠다. 다행이다. 휴. 게르에 여러분 수건이 없을 수도 있다니까 꼭 여러분 수건 꼭 사가세요. 우와, 물까지 준비 완료. 자, 이제 저는 진짜로 게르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눈 와요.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눈이 온다. 이게 무슨 일이냐. 야, 너 왜 처량하게 눈을 맞고 있어. 아, 여러분, 여기는 한겨울이네요, 완전. 와, 4월에 눈을 보다니. 그래도 비가 안 와서 좋다.
낭만이다. 방콕은. 아, 방콕이 아니란다. 자꾸 방콕이래. 방콕 갔다 와가지고. 몽골은 낭만. 오! <laughs> 아우, 사막.
Welcome to 테를지.
Welcome to 테를지.
Horses.
오, horse.
Horse.
<gasps> 와, 구름 너무 예쁜데. 길이 진짜 대박이다. 낭만. 이런 게 낭만 아니겠어요? 최고인데? 와, 와, 너무 예쁘다. 아, 길이 근데 너무, <laughs> 길이 너무 그거 험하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좋아요. 바퀴 터질라. 어우, 흔들흔들. 와, 말 타고 어디 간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사파리지. <laughs> 신기해요. Hello. 와, 말이다. 왜 가니? <laughs> 얘네 잡초 뜯어먹네? 웃기다. 어머, 얘 엉덩이에 그림 있잖아. 누가 엉덩이에 그림을 그려놨네? 오, 예뻐라. 신기해라. 안녕. <laughs> 진짜 자연과 함께하는 몽골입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몽골. 도착했나봐. 도착했나요? 여러분, 테를지 이렇게 오면 길이 엄청 험해서 주차를 하는 게 아닌가 헷갈립니다. 자꾸 멈추시려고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사실은 멈추는 게 아니에요. 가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 제가 묵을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짠! 저기 주인님이 오신다. Hello. <laughs> 강아지가 반겨주네. Hello. 우와. 오. 신발 신고 들어가도 돼요? <gasps> 따뜻해.
저는 여기 주인분이랑 같이 게르 밖으로 나왔습니다. 가서 송아지를 보러 간다고 하네요. 지금 여기 보면 짠! <laughs> 아니, 안에 냉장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주인님께서 밖에다가 나오라고 하더라고요. 밖에가 되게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냉장고가 없어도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 아우, 똥 밟았어.
Чи уурлаад явлаа.
안녕.
Тэр
안녕.
сони тий.
샌베노 바이를단.
Би ганцаараа энд байх юм уу?
샌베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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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베노. <laughs> 아, 너무 웃기다. 바닥에 똥이 너무 많잖아. 바닥에 똥, 똥, 지뢰 똥. 와, 너무 어머! 저기에 소가 있네? 헉! 아니, 근데 쟤네 안 떨어져? 너무 신기하다. 아, 날씨는 바람 불어서 조금 춥네요. 추워.
Үүдэн байна уу?
아, 코트매너. 근데 송아지 가져간다고 엄마가 뭐라고 안 하네? 오, 신기해, 신기해. 안녕. 새이에 태어난 소. 오.
За энэ хар нөө тугал дутагч байгаа юм даа бас тий.
아이고.
Тэр анаа бүгд дэлгэнцэн шүү дээ.
아이고, 아이고. 근데 춥겠다.
Харин хадны хороо зөөлхөн унлаа да тий.
춥겠다. 아이고, 덜덜덜 떠는데? 추워가지고.
Тэр хар тугалдах юм.
아이고, 콧물 나는데, 콧물?
Даач чичрээд.
아이고, 어떡해, 추워가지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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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Ус чамаа дагаад байна.
아이고, 추운데? 애기가 추운데? 콧물 질질 나는데?
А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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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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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거기 젖인데요. 여기 저 엄마인 줄 알고. <laughs> 젖인 줄 알고. 그, no milk.
Бас айхтар аа. Их зантай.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자, 애기야. 어, 아. 아니, 이 소가 뭐 먹고 있어요? <laughs> 너 뭐 먹어, 소야? 어머, 소가 저 비닐봉지 먹어도 돼? 비닐봉지 다 먹어버렸어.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은데, 비닐봉지? 배가 고픈가? 아, 여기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소는 다 배가 고픈 소들인가요? 주인 없는 소들인가요? 안타까워. 이러다가 내 밖에 노는 것들도 먹어치우겠다. 아, 그래서 소 못 들어오게 이렇게 막는구나. 아, Kitchen? 아, is this kitchen? 아, 나 이거 뭔지 아는데. 이거 울라였나?
Монголиа водка.
응? 술이네. 이 술이 요거트에 끓여서 알코올을 추출한대요. 그래서 살짝 상콤한 향기가 났구나. 살짝 이게 새콤달콤한 향기가 나요. 어? 이건 막걸리 아니야? <laughs> 개미가 있는 거 아니에요? 새콤달콤하네. 이거 this make you? 이거 this make you? 오, good. 솜씨가 아주 좋아요. <laughs>
Би 10.
아롤? <gasps> 아롤 you? <gasps> 오, 대단해. Very good. 와,
Чигэд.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laughs> 맛있어요. 근데 아롤 먹으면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목마른 느낌이 납니다. 아롤은 커피랑 먹어야 맛있을 것 같은 느낌? 아, 왜 송아지를 안 빼나 했더니 이제 송아지의 엄마가 왔대요. <laughs> 아, 아저씨가 송아지 엄마를 데리고 오는 중이었어요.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서 송아지를 안 뺐구나. 엄마 아빠인가 보네, 쟤네 둘이. 여기 보이는 동물들은 다 주인이 있는 건가요? 오, 아, 여기 있는 동물들은 다 주인이 있다고 하네요. 다행이다. 내 새끼 어디 갔어? 어이구, 어이구, 자기 애기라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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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애기 이쁘다고. 동물도 자기 새끼를 알아보는데. 아이고. <laughs> 눈을 못 떼, 눈을 못 떼. <laughs> 아, 말이다. 우와. 아, 여기 말도 있었어요. 저 말 엉덩이에도 뭐가 써있네요. 아, 저 말의 엉덩이에 뭐가 써있는 게 주인을 표시해 놓은 거였나 봐요.
Ямар харсан.
Энэ гэрт байгаа нөгөө нэг малын тэжээдэг гэдэг.
А за за за.
혹시 이거 다 똥?
Тэрэндээ хоёр шанага ус хийгээд давс хийгээд модоор ингэж байгаа аваад идэ. Төмөр ч юм уу.
똥이었구나. 여러분, 이거 다 똥이었어요. 어디가? 귀여운 강아지야, 뭐하니? 귀여워. 너는 사람 안 무는구나. 아이고, 귀여워라. 왜 이렇게 여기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밥풀을 묻히고 다녀? 왜 밥풀을 묻히고 다녀, 밥풀을? 어? 아, 여러분. 아, 게르요. 진짜 너무 좋거든요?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난로가 진짜 쪄 죽을 것 같아. 너무 더워요. 그게 문제입니다. 밖에는 진짜 그거고, 여기는 너무 시원하고, 여기는 너무 뜨겁고, 여기는 너무 시원하고. Oh my god. 오, 여기다가 물 넣어가지고 씻는 건가 보다. 완전 신기하다. It's hot. Very hot. 네, 이제 저는 사온 물건들을 정리 좀 하려고 합니다. 정리 좀 해볼게요.
아니, 이렇게 큰 수건을 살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왜냐면 여기 씻을 곳이 없어 보여요. 아, 근데 이거 음식들 밖에다가 놨다가 동물들이 어떻게 해버리면 어떡하지 걱정되네. 아, 나 알았다. 나 왜 주인이 아까 초콜릿을 왜 여기다가 놨는지 알았어요. 그래야지 동물들이 안 물어. 오케이. 방법을 찾았다. 알았다. 어떡해. 강아지가 뭐 먹고 싶다고 쳐다봐요. 쏘리, 널 줄 게 없어. 아, 맞다, 맞다. 아까 전에 생각해보니까 소가 비닐도 뜯어먹었지? 비닐 같은 것도 올려놓지 말아야 돼요. 왜냐면 아까 소가 비닐도 뜯어먹었잖아. 비닐 같은 것도 절대 올려놓으면 안 됩니다. 여기다가 다 올려놓자. 혹시 감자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 먹는 건가? 오! 아, 뜨거워. 여기다가 넣어 먹는 게 맞네요. 그러면 호일이 필요하잖아. 호일 없이 먹을 수 있나? 호일. 잠만, 감자 씻지도 않았는데? 일단 한번 넣어볼까요? 아니, 몽골 감자가 그렇게 맛있다면서? 됐어. 6개만 넣자고. 으악, 으악! 아니, 지금 여기 위에서 제가 짐 정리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가 나거든요? 뭐 있나 한번 봐야겠다. 없죠? 아무것도. 아이씨, 깜짝이야. 아, 개놀래라. 아무것도 없죠? 오지마, 아무도. 에이, 에이, 에이. 내 거야. 먹지마. 정리하고 있는데 주인님께서 이거를 가져다 주셨어요. 그 디너? 디너?
Тий, динер.
사장님께서 맛있는 만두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라면도 한번 끓이는 방법을 한번 이거 먹어볼까? 볶음면? 치즈 볶음면. 안 파는 거니까 궁금해가지고 한번 이걸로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별 너무 예쁘다. 이거 별 안 보이나? 와, 별 너무 예쁜데 별 담고 싶다.
За, энэ кардиналууд кардинал сонгогчид гэж хэн бэ гэхээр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하다.
Хүмүүс юм байлаа.
바야를라.
Баярлалаа.
바일라.
За, олон нийтэд
여러분, 저 무시무시한 소리를 들었어요. 사장님께서 저보고 밤에 나가지 말래요. 왜냐면 앞에 집에 사는 강아지가 저 물 수도 있다고. Oh my god. 근데 문제가 있어요. 너무 더워. 아니 그나저나 여기 그 감자는 익었나? 아, 여러분, 아 진짜 덥다. 나만의 식탁. 너무 더워. 세상에. 아씨. 아, 어떡해. 아, 너무 더워. 아, 시원해. 아, 자꾸 바람 소리가 자꾸 나가지고 이게 동물인지 바람인지 헷갈립니다. 밖에 있는 제 먹이를 동물들이 다 먹을까봐 너무 걱정돼요. 완전 맛있어. 만두. 이 만두는 이제 여기 사장님께서 만들어주신 만두거든요. 소스가 필요해. 아, 자극적인 것만 먹었나? 이런 걸 먹으니까 왜 이렇게 싱겁게 느껴지지? 아, 소스 좀 사올 걸 그랬다. 안 되겠다. 제조를 해야겠어요. 너무 싱거워. 짠! 이거 까르보 불닭이거든요? 까르보 불닭을 좀 까르보 불닭으로 제조 좀 해야겠어요. 왜냐면 너무 싱거워. 까르보 불닭 소스도 넣어볼까? 칼로리 폭탄. 짠! 아씨, 무서워. 아니, 저기서 자꾸 저기 빵꾸 났지 않아요? 저기 구멍 난 곳에서 자꾸 바람이 불어가지고 무섭네. 아, 목말라. 나 목말라. 그럼 이거 열어야 되는데 조금 걱정되네요. 무섭잖아. 주인이 밤에 나가지 말라고 그거 강아지가 물 수 있다고 말하니까 무서워요. 물로 들어오면 이걸로 때릴 거야. 성공!
성공! 무슨 맛일까? 코코팜 같은 게 씹혀요. 여러분. 너무 더워서 짜증이 날 정도로 너무 더워요. 심지어 여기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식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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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어라. 아, 더워. 식어라, 식어라. 물도 다 뿌렸어. 아니네. 도와줘, 짱구. 그나저나 우리 감자가 어떻게 돼가는지 한번 볼까요? 감자가 어떻게 돼가나 한번 보자. 이제 이 감자가 익었을 것 같거든요? 엥? 감자가 사라졌는데? 뭐야, 감자가 없잖아. 엥? 아, 뭐야. 아, 내 감자. 감자가 사라졌어. 에헤이, 조졌네 이거. 와, 저 땀 보이세요? 와, 너무 더워요. 더워서 안 되겠어. 이건 너무 더워. 여긴 태국이야. 천국이야. 일단은 세수만. 오늘은 세수만 하고 잡시다. 젖지 않게 첫 번째 헤어롤을 만다. 그리고 두 번째 머리를 올린다. 세 번째. 안 보여. 왜? 뭐야? 물이 사라졌어. 아, 물 담아두면 사라지는구나. 아, 눈 아파. 아니, 여기 사람들은 어떻게 씻는 거야? 저는 일단 이거를 먼저 씻고 싶거든요, 다른 거보다. 으악! 으악, 너무 더러워. 한번 제 새 물티슈로 다시 한번 닦아볼게요. 자, 과연 수박이의 청소 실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자잔! 다시 한번. 자, 보세요. 짜자잔! 깨끗하게 청소 완료! 다시 한번 세수를 해볼까요? 아, 또 좋은 생각 떠올랐어. 아니, 여기 있으니까 물의 소중함을 깨달아요. 와, 세수하는데 반통 썼어.
아, 행복하다. 너무 시원해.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시원해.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우여곡절 끝에 세수 성공. 이제 잘게요. 안녕.